여러분들도 이 성대가 그 각 신체 그 기관 중에서 제일 늦게 퇴화되는 부분이 성대래요. 근데 성대도 근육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 써서 단련을 시켜줘야 돼요. 근데 단련을 안 시켜주게 되면 성대도 노화가 되니까 나이 먹으면 소리가 자꾸 벌어지는 거예요. 벌어지고 힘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발생기, 진동기, 공명기, 발음기를 거쳐서 한번 해보세요. 시작. 예, 공명기 생각하지 말고 한번 내볼게요. 시작. 다시 이제 공명기까지 시작. 자, 조금 아까 소리랑 다른 거 느끼세요? 못 느끼시나요? 저는 느꼈는데. 느끼신 분 손 들어보세요. 못 느끼셨어요? 자, 그러면 자, 뒤에 분들만 한번 해볼게. 비교를 해보세요. 자, 공명기 거치지 말고 시작. 자, 이번에 공명기까지 생각해서 시작. 예, 변함이 없는 분도 있고 변화가 있는 분도 있고 그래요. 자, 첫 번째 소리랑 두 번째 소리랑 다른 거 느끼셨어요?
예, 좀 달라요.
다르죠? 예. 그러니까 내가 힘을 주지 않아도 소리 내는 길만 제대로 알고 소리를 내도 소리가 달라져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이런 그 소리 내는 길을 잘 몰라서 그동안 그렇게 냈던 거고요. 이제 오늘부터 오늘을 계기로 해서 자꾸 이렇게 발생기, 진동기, 공명기, 발음기를 통해서 소리를 자꾸 내는 연습을 많이 하시다 보면 훨씬 더 좋은 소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